뽀뽀.
엄마 수술 잘하고 와. 엄마 수술하러 가.
엄마 사랑해요.
아, 갑시다.
내일 수술 몇 시에 하는 거야?
이거 입원해봐야지 알아요.
하고 나서가 문제라지만 감기 같은 거 이제 걸리거나 그러면 되게 조심해야 돼.
겁먹었어. 애 낳은 것보단 안 아프겠지. 출산하고 나서는 모든 고통의 척도를 이제 출산과 비교를 하게 되니까.
그래도 이게 진주종이 있으면 계속 아파하거든요. 감기를 걸려도 훨씬 아픈 거예요. 진주종 때문에.
아무 못 해보겠구나.
갈게요. 들어가세요.
네. 살아서
아이고.
잘해. 어, 힘내고.
잘 먹겠습니다. 이현이 이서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이것도 맛있겠다. 아빠가
어, 맛있어? 박수. 이야.
이야. <laughs> 할머니 잘 먹겠습니다.
할머니 사랑해요. 사랑해요. 옳지. 옳지. <laughs> 맛있어? 알겠어요.
아, 찝찝 오빠. 윤학교야? 뭐야?
지금 심정이 어때요?
집에 가고 싶어. 아, 근데 이, 이선 영상통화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.
음.
완전 함박 웃음이던데.
애들 보니까 힘나? 음. 그럼 수술 열 시 반에서 열한 시 반 사이에 들어가는 건가?
귀 뒤에 이거 머리 밀어주는 거랑 항생제 테스트, 에이에스티 다 외웠음.
머리도 밀어주는 거 음.
에이에스티 링게고 오고 기다리다 보면 한 열두 시쯤 들어오겠지.
음.
열었는데 뼈 놓아 있으면은 재건술 하면은 최대 일곱 시간.
음. 최대 일곱 시간. 어디로 내려가는 거예요?
아, 이 앞쪽으로 간호사실로 나오시면
출산 동안 머리를 양갈래로 묶는 건 줄 알았는데 그냥 모든 전신마취 씨지를 양갈래로 묶는 거야.
보호자분 일단 올라가실 때 여기 엘리베이터 이용 안 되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여기 끝에서 오른쪽 가시면 엘리베이터 또
양갈래 소녀. <laughs>
이거 챙겨서 올라, 올라가시면 돼요.
긴장하지 말고. 네 시간 정도로 예상했던 수술은 일곱 시간이 걸렸습니다. 수술 중이라는 알림톡이 쌓여갈수록 마음이 굉장히 무거워지더라고요. 그리고 마취에서 깬 지수가 고통을 호소하면서 침대에 누워 올라왔을 때는 아... 많이 안쓰럽더라고요. 나왔습니다. 뭐 하는 거야?
맛을 느끼기 위해서 혀와 싸우는 중. 근데 여기가 아니라 여기가 문제인 것 같아.
근데 전신 마취를 해서 맛이 안 나는 거야?
그 뇌 신경기관 중에서 맛을 느끼는 부분? 거기에 이렇게 거쳐가다 보니까 그래서 일시적으로 맛이 안 날 수 있다고 말했던 것 같기도 하고. 그래서 잘은 모르겠어요. 나도 그냥 vlog에서 본 거라서 쓴맛이 난다?
음.
그런 식으로 표현한 거고 의사 선생님한테 들은 말은 아니라서 실제로 먹었는데 엄청 맛있어요. 음, 지금 이러고 있는 건 투턱 보호용입니다.
아, 농민 봉기 수준은 아니고 산업혁명 수준이라고요?
<laughs> 이 수술을 하신 유튜버분들이 다 머리를 이렇게 똥머리로 틀어 올리시고 이걸 하면 이제 농민봉기 같다라고 하셔가지고 농민봉기 수술이라는 별명이 있는데 저는 다행히 단발이라서 머리를 틀어 올릴 수 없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묶었거든요.
음.
산업혁명 수준의 어, 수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수술을 하고 나면은 일부러 이 슬픈 상황을 벗어나기 위해서 개그캐가 되려는 욕망을 항상 꾸고 있는데 수술가 갔다 온 사람은 해부대에 누른 개구리가 된 것처럼 이렇게 누워있다가 주무십니다 이러고 싹 하고 울면서 깼어요 오늘.
음.
아 아파요. 수술 부위가 아파서 어, 아파요 아파요 한 것보다 수술 기, 시간이 엄청 기니까 이런 고통도 처음이거든 말이야.
음.
이렇게 수술을 할 때 움직이지 못하도록 이렇게 팔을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시는데 그 상태가 나 거의 일곱 시간 동안 이러고 있었던 건 말이야.
음. 음.
일곱 시간 동안 이러고 있었으니까 팔이 그 접혀진 상태에서 똑같은 자세로 있었으니 아프지.
음.
그리고 이쪽은 수혈까지 꼽으시니까 팔이 너무 아픈 거야.
음.
마취 깨자마자 진짜 진심으로 팔이 잘린 줄 알았어. 팔을 잘랐나 내가? 귀를 자른 건가?
그러니까 열한 시 반에 들어가서 여섯 시 반에 나와.
여섯 시 반에 가. 제 오늘의 목표는 원래 네 시에 나와서 남들 먹는 여섯 시에 밥을 먹고 자고 남편을 집에서 재우는 거였는데 병원에서 밤을 새우게 생겼습니다.
아유, 여기서 뭐 충분히 자지. 나 아무데나 잘 자잖아.
음, 보는 사람 입장에서 불편하니까.
아이, 충분해.
제가 출산과 복강경 때 돈을 하도 많이 써가지고 이번에는 일 인실 안 가겠다고 생각했거든요.
그래도 좋은 게 카톡으로 계속 알려주더라고. 김지수님 수술 중입니다. 김지수님 회복실로 이동했습니다.
응.
근데 그게 한 시간마다 와. 한 시간마다 김지수님 수술 중입니다. 올 때, 올 때 깜짝깜짝 놀라가지고 뭔 일 났나 해가지고 보고 수술 끝났습니다 나오고, 그때 이제 회복실 갑니다 이렇게 나오고, 어머니가 계속 안절부절 하셔가지고 전화 와가지고 나 지금 가게 출발하겠다고 막, 아, 어머니 지금 오셔도 한참 기다려야 될 거라고 네 시쯤에 다시 전화 와가지고 안 되겠다 지금 출발해야 될 것 같다고.
응.
<laughs> 그래서 아, 그럼 오시라고. 아, 여보 언제 끝날지 모르니까 밥 어떻게 먹어. 약간 너무 안쓰럽더라. 누워서 또 아프다고 하고 있으니까. 근데 거기서 나까지 막 울고 막 그러고 하면 또 여보도 속상하니까 꾹 참았지. 뒤돌아서 한 방울 흘렸어. 근데 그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게 여보 오기 전에 막 얘기하는데 부정적인 어조로 얘기해가지고 굉장히 긴장했단 말이야. 아, 뭐 이게 생각보다 그 뇌 바닥까지 근접해가지고 여기 귀를 아예 다 열어가지고 수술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, 근데 이제 나이도 젊고 하니까 수술 시간은 좀 길어지더라도 귀 완전 열지 않고 뒤쪽만 째가지고 수술은 굉장히 잘 됐고, 그러니까 여보가 검사를 처음 했을 때 씨티 찍었을 때 그때보다 지금 빠르게 안 좋아졌나 봐. 그래서 청력도 많이 떨어졌을 거고 위치도 많이 안 좋아졌던 상황이었고,
어, 그래서 감기가 안 났나 보다.
음 그래서 청력이 좋아지진 않을 거래. 목표는 청력이 더 안 좋아지지만 않게 하는 게 목표래. 그래서 알겠다.
이 선수살이 지장 없으니까.
음, 지금 통증은 어때?
음, 평소 진주종 때문에 아프던 거보다 한 다섯 배 정도. 출산했을 때 아산병원 입었을 때 지금 통증 몇 단계예요?
음,
뭐 칠 단계, 팔 단계 막 이런 구 단계 이런 거 하잖아.
음.
그게 없다는 것만으로도 이 정도 통증은 괜찮은 것 같아. 왜냐면 그때는 진짜 진통제를 놓고도 진통제 더 없냐고 계속 찾고. 과연 진짜 쓴맛이 나는지.
오렌지 주스 맛이 나?
아, 혀가, 혀가 오히려 아직 마비된 것 같아.
맛이 안 나?
응?
맛이 안 나?
맛은 좀 나.
음,
근데 혀가 마비된 것 같아.
한 느낌이 없어.
힘이 안 들어가지고.
음, 밥 먹여줄까? 내가 또 밥 잘 먹이거든. 아, 옳지? 자,
아, 아직 다 안 씹었어.
이런 기분이야? 아, 그래서 애들이 맨날 <laughs> 아, 그렇게 하는 건가? 나도 먹을게 이제. 일어나자마자 책 봐 있어.
그래서 일어나자마자 이서에 넘친 학구열.
뭐부터 읽어볼까?
밥도 다 남기셨고요. 혀에 감각이 없으시답니다. 읽어달라고?
응, 이제 읽어줄 사람이 없잖아.
음, 펼쳤어? 둘째 날입니다.
사람들이 다 쳐다보는 것 같아.
<laughs>
친구만 출근했는지 궁금한데.
아, 지수 친구가 여기 원무가 있더라고요.
너무 가 있었어.
이러고 가려고?
내가
농민봉기 상태로? 거의 안 밀었어.
응.
살짝만 해서 한 것 같아. 근데 귀 뒤에 이렇게 안 보여. 안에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야 보여. 근데 그것도 잘 티가 안 나. 티 안 나게 잘 돼.
안아줘.
사랑해요 한다.
사랑.
아빠. 아빠, 아빠. 어? 아빠야. 어, 아빠. <laughs>
병원비?
응.
그게 최종이 아닐걸?
중간 병원비? 병원 진짜 잘 돼 있는 것 같아. 아, 진단서도 이렇게 뽑을 수 있어? 진짜 깔끔하고 좋다. 네, 지금 병원에서 이틀 만에 집에 들어가는데 애들이 저를 굉장히 보고 싶어하는 것 같아요. 어, 이현이, 이서가 아빠를 반기는 모습을 찍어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카메라를 켜봤고요. 한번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어? 아빠 왔다!
내려오세요.
아빠! 일로와!
조심해서 내려오세요.
어? 엄마? 엄마는 안 왔어.
어, 엄마는 내일 와.
엄마 찾아? 아빠 여기 있잖아. 아빠! 아빠! 어, 왜? 이서 엄마 보고 싶었어? 어? 일로와. <laughs> 이서. 아, 좋아요. 지 만세! 우! 우! 돼요? <laughs> 만세! 이서 만세! <laughs> 엄마의 방, 엄마가 왔도다. <laughs> 이현이, 엄마 왔네. 엄마 왔네? 응? 엄마 고생했대. 귀 조심해, 귀 조심해.
조심, 귀 조심.
<laughs> 좋아? 옳지, 아이고.
이상해 지금. 어, 어.
어,
아유, 그거 만져주려고. 아유.
어, 엄마 아파?
보여줘, 보여줘.